최고의 오토바이 핸들 lock을 준비했다며 자신있게 설명하는 남.
You are using a Polaris handlebar brake lock. To open it, I'll be using a tubular lockpick. You may
호호호호. 갑자기 멋지게 영상을 hijack하더니
lock, I'm going to stick my pick in and give it a few pumps. As I'm pumping away, I will periodically give it a twist to see if anything.
호호. 어렵지 않게 잠금 장치를 풀어냅니다. 이번엔
This is going to be an excellent choice.
다른 자물쇠 홍보 영상을 보자 도구도 쓰지 않고 열어내죠. 쿨함이 넘치다 못해 오히려 핫한 이 남성은 모든 자물쇠의 적이자 전직 미 해병 트레버 맥넬리입니다. 잠금 장치를 보면 참지 못하는 남성으로 잠금 장치를 절대 맹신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러한 영상을 제작 중이라고 하는데요. 일종의 white hacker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영상을 보여주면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 법도 한데 충분히 취미로 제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쁜 마음으로 했다가는 확실하게 되겠네요.